구입하지 않고 기존에 있는 자원을 활용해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거 제일 잘하는 사람은 우리가 옛날에 TV 소에서 맥가이버, 그죠? 맥가이버가 기존 자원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했냐? 그래서 트리즈의 두 번째 개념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자원을 활용하는 건데 어떻게 활용하냐? 원래 자원을 사용하는 것은 인간만 쓴다고 했잖아요. 근데 나중에 연구를 해보니까 원숭이도 자원을 활용하더라. 다른 미생물들도 자원을 활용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지금 연구에서 막 나타나고 있어요. 트리즈 기본 개념 중에서 자원을 어떻게 활용할 거냐 그겁니다. 예를 들면 이번에 평창 올림픽도 있었지만 러시아에서 이 동계올림픽 하면서 스키장을 지금 만들려고 조직위원회에 운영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스키장을 만들려고 보니까 스키장이 없는 상태인데 기존의 자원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분석해 보니까 위에 이렇게 돼 있어요. 땅이 있고 땅 위에 눈이 있어요. 땅 위에 눈이 딱 쌓여져 있는데 이 눈을 가지고 맨 표면만 얼음으로 만들면, 이게 현재고 이게 미래고요. 표면만 얼음으로 만들면 돼요. 어떻게 하면 얘 눈을 표면에 얼음을 만들게 할 수 있을까요? 뭐 어떤 자원을 쓰면 될까요? 뭘 쓰면? 아, 이게 뭔가 있잖아, 이제. 얘를 눈에다가 뿌리면 그러면 온도가 쫙 내려가니까 눈이 얼음으로 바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물을 쓰자. 그래서 위원회에서 아이디어를 냈어요. 이제 물을 쓰자. 물을 쓰려면 물을 이 위로 올려야 되잖아요. 물을 올리려면 펌프를 달아가지고 물을 겨울에 올릴 수 없으니까 봄에 겨울, 러시아는 겨울이 좀 길잖아요, 그죠? 러시아에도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있어요. 있는데 눈이 좀 녹을 때쯤 해가지고 이 밑에 있는 물을 올리려면 펌프를 이제 설치를 해가지고 물을 올려야 돼요. 그러면 펌프를 설치해서 위로 올리려면 배관을 다 설치해야 되나, 그죠? 배관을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관을 통해 가지고 물이 올라와요. 그러면 이걸 전동기로 해서 펌프를 작동을 시키려면 전기가 또 있어야 되나? 전기가 없으니까 전기를 대는 거예요. 전기를 끌고 와가지고 펌프 작동을 해가지고 물을 쫙 올려요. 그러면 해결되겠죠, 그죠?
예.
네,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이렇게 하면 해결되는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어요.
물이 얼어요. 가다가.
물이 올라가다가 얘는 괜찮은데 위로 올라가니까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잖아요. 물이 얼어. 아, 대단하죠. 물이 얼어.
있어.
그러면 배관에 물이 가다가 얼어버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아이디어를 계속 내는 거야, 이제.
열선.
배관 얼으면 배관을 열선으로 감아. 가장 일반적인 생각이에요, 그죠? 열선으로 감아서 해결을 해야 돼, 이제.
이렇게 해결하려고 아이디어 내보니까 열선으로 감으려면 이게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잖아요.
네.
그래서 보통 이런 것 때문에 올림픽을 하거나 그러면 다 적자가 되는 거예요, 이제. 옛날에 설비가 없었기 때문에 시설 투자 뭐 이런 걸 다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적자가 되는데, 요즘은 뭔가 올림픽 하는데도 흑자를 내는 얘기가 많이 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올림픽 하면서도 흑자를 내야 돼, 이제. 이게 올림픽 하면서 흑자를 낸 것이 우리가 한국에서 88 올림픽 하면서 흑자를 냈잖아요.
네.
동계올림픽 하면서. 그래서 한국이 이런 능력이 탁월한 것 같아요. 뭔가 올림픽 하면서 흑자를 낸 국가가 많잖아요. 예, 모두가 다 흑자 내는 게 아니고 한국이 흑자를 내니까 뭐 전부 다 흑자를 어떻게 낼 거냐 이런 데 대한 관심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 위로 올라가는데 지금 요 정도 높이 가니까 물이 얼어가지고 펌프가 무용지물이 돼버렸어요. 이제. 그러면 해결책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트리 전문가를 부른 거예요. 이제. 야, 트리 전문가한테 얘기를 하면서, 야, 이렇게 스키장 하려고 하니까 이거 다 설치했는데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어떻게 하나요? 그래서 트리 전문가가 가서 해결책을 딱 제시했어요. 이제. 뭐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자원을 분석했어요. 이제. 자원을 분석해서 기존에 있는 눈이라는 자원을 쓰는 거잖아요. 눈이라는 자원을 어떻게 해서 얼릴 것이냐. 그래서 얼릴 것이냐를 위원회에서는 물이라는 자원을 활용하기로 했는데 이 트리즈 전문가는 불이라는 자원을 활용한 거예요. 이제. 불 가지고 어떻게 썼을까요?
둘,
예. 눈 위에다가 불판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썰매 타듯이 불판 들고 눈을 한번 쫙 가면 그 다림질을 하는 형태와 비슷해요. 그죠? 그게 표면만 딱 넣어가지고 바로 그냥 날씨가 추우니까 얼음이 탁 얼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불판을 가지고 이렇게 다니면서 해결을 해버렸어요. 이제 돈 안 들이면서. 괜찮죠? 예.
네.
그래서 물이라는 자원을 쓰는 거를 불이라는 자원을 쓰면서 기본 자원은 눈이라는 기존의 환경에 있는 자원을 쓴 거죠. 이렇게 해결하는 것을 우리가 자원을 활용한다 이렇게 봅니다. 자원은 시간 자원도 있고 물질 자원도 있고 공간 자원도 있고 장 자원이라는 게 있다. 시간과 공간의 자원은 우리가 다 이미 다 알고 있는 거니까 물질, 기존의 물질을 어떻게 쓸 거냐. 물질의 상을 바꾼 거잖아요. 물질의 상을 눈이 고체로 되어 있는 것을 액화시켜가지고 다시 또 강한 고체로 만든 형태로 변화시킨 거잖아요. 그러면 물질과 시간에 대한 것을 같이 쓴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처음 들어보는 것이 트리즈 장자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학적인 측면에서는 장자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인문학적인 뭐 다른 문제를 해결하거나 발명하거나 아이디어 내는 거에 좀 차이를 둘 수 있는 것은 우리는 장자원, 장이 뭐냐 이걸 같이 한번 봅시다. 시간 자원은 이미 쭉 알고 있는 거니까 짧게 한번 들어가보면 레미콘 이런 것도 이동하는 시간 동안에 작업한다. 그래서 시간을 이렇게 3단계로 나눕니다. 이제 처음에 정지되어 있던 상태, 이동하는 상태, 최종 완료된 상태. 그래서 시간을 T1, T2, T3 이렇게 보면 쉽게 되겠죠. 그죠? 시간을 나눠가지고 어느 단계에서 작업이 이루어지게 할 거냐. 이것은 T2 그냥 이동하는 동안에 작업이 이루어지도록 만드는 사례. 공간은 전체 공간 중에서 이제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 거냐 이런 거죠. 이제. 예를 들면 공간은 부피나 면적 이런 걸 쓰는 거예요. 석유 채취하는 바다 위에 이 플랫폼이 있어요. 그러면 석유가 쫙 시추선을 통해서 석유가 올라와서 배가 딱 들어오면 배를 여기 정박을 하고 옆에다가 석유를 실어주잖아요. 실어주는데 바다에 태풍이 발생하려 그러면 시추하는 기름을 실어 날려야 되는데 배가 안 오면 기름은 계속해서 나와야 되잖아요. 멈출 수가 없어요. 이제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바다에 버려야 되냐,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고민이 생겨요. 이제 시추선이 그냥 기름이 계속해서 떠오르는데 그걸 멈추면 어떻게 되나요? 용광로 멈추는 것과 비슷해요. 그죠? 용광로를 멈출 수가 없잖아요. 기름은 계속 흘러야 돼, 이제. 그러면 계속 흘러는 걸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고민을 하다가 해결한 것이 여기 시추선에 고정 구들 있잖아요. 고정 구조물이 있는데 고정 구조물의 안에 내부를 빈 공간으로 만들어 가지고 그 안에 저장을 한 거예요. 저장해 놓고 배가 오면 바로 주고, 배가 안 올 때는 여기 계속 저장해 놓고, 이런 형태로 공간의 자원을 활용했다. 이런 활동들이 다양하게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물질을 쓴다. 물질 쓰는 게 사례를 우리가 잠깐 얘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시베리아의 바이칼 호수가 거의 바다 같아요. 그죠? 바이칼 호수에는 소금이 나온다는 거죠. 호수인데도 거의 바다랑 비슷하기 때문에 여기 소금이 나오면 소금을 가지고 이제 계속해서 가공을 해가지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주로 물고기 잡거나 소금 만들어 팔거나 이런 걸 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요. 그래서 압력을 가공하는 공장에 이 설비가 있는데 이 설비가 위치가 잘못 위치가 됐어요. 이거를 옮겨야 돼요. 하다 보면 공장의 설비를 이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이동할 때 뭘로 쓰시죠?
이동하는 장비는 이 정도 보통 한 장비가 100톤, 200톤 뭐 이런 정도는 지게차로도 옮겨요. 그죠? 지게차 가지고 딱 들어가지고 옮기면 되는데, 물론 한 500톤 넘어가면 지게차로 못 옮기겠지만 뭐 크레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게차로 옮기는데 지게차가 없어요. 이제 어떻게 옮기냐? 지게차가 없으니까 사람이 들고 옮겨야 돼요. 사람이 어떻게 되냐? 안 들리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얘를 옮기는 방법은 밑에 통나무를 넣어가지고 굴려야 될 거 아니에요. 약간 들 수 있는 것은 잭을 넣고 올리면 약간 들어 올릴 수 있잖아요. 그죠? 올려가지고 통나무를 넣어가지고 굴려가지고 여기 딱 안착을 시켜야 돼요. 여기 안착을 시킬 때 어떻게 시킬 거냐? 기존의 자원을 써가지고 압력을 여기 갖다 놔야 돼요. 소금 고체 덩어리를 여기 딱 갖다 놓고 기계를 올려놓고 시간이 지나면 요 고체 덩어리를 액화시키면 되잖아요. 그죠? 소금이니까 액체로 만들어지면 기계가 자동으로 밑으로 딱 깔아앉아가지고 바닥에 안정적으로 장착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엔지니어로 들어가면 이런 일들이 많아요. 공장에 설비들을 이동을 배치해서 레이아웃을 새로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거 어떻게 할 거냐? 자원을 이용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드. 장자는 필드라는 것은 어떤 물질이 있으면 물질들 간에 상호작용이 이루어지는데 거기에 어떤 힘이 전달되느냐. 그 힘이 전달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6가지 정도의 힘을 구분을 했어요. 트리즈에서 만든 방법으로 이걸 좀 쉽게 얘기하다 보니까 기계장, 소리장, 열장, 화학장, 전기장, 자기장 이렇게 6가지를 앞에 머리 글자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암기를 하면 좀 더 쉽게 암기를 해요. 이걸 암기하기 쉽도록 MATCEM 해서 매트캠이라고 합니다. 매트캠으로 암기를 하면 그냥 쉽게 6가지를 다 암기를 한다. 네. 기계장, 소리장, 열장, 화학장, 전기장, 자기장. 뭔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알트슐러가 만들 때는 6가지였는데 여기다가 뭐 바이오장 뭐 이런 걸 가지고 더 추가적으로 요즘 최근에 나오긴 한데 우리는 6가지 장을 제대로 좀 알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6가지 장은 주로 이런 거예요. 이 6가지 장 중에 잘 모르는 거, 이해가 안 되는 거 한번 체크해 볼래요? 자, 여러분들 다 알고 있나요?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어요? 이런 방법을 써서 아이디어를 내면 좀 고급스럽잖아요, 그죠? 예, 좀 더 뭔가 좀 과학적인 의견이 들어갈 수 있는 아이디어가 좀 나오는 거예요. 기계장, 중력, 충돌, 마찰, 접촉, 진동, 공명, 충격, 파동 뭐 이런 부분들을 다 알고 있는 상황이죠. 폭발하는 방법, 소리, 음성, 초음파, 저주파, cavitation은 뭔지 아세요?
네.
Cavitation 이 소리가 막 나는 거잖아요. 이제 수도관이 있어요. 수도관에 보통 여름에는 냉수가 있고 이제 겨울에 가면 온수 중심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보일러를 쬐면 보일러에 온수가 막 생겨. 온수가 생기면 온수가 생기는 만큼 앞에 안에 이제 관 안에 기포가 생기잖아요. 기포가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포가 많이 생기겠죠.
네.
그래서 많이 생긴 기포가 생긴 그 순간에 온수를 이동을 시켜야 되니까 많은 양을 빨리 이동을 시키는 과정에서 기포들 간에 충돌이 생겨야지. 그래서 새벽에 보통 TV에도 그런 거 나오잖아요. 이제 새벽 2시, 3시 되는데 귀신 소리가 들린다. 이렇게 해서 TV 방송도 나왔어요. 그죠? 아니 귀신 소리가 막 우리 집에 아무도 없는데 쿵, 쿵 거린다. 이게 뭐냐. 그래서 그 현상이 cavitation 현상이에요. 기포가 충돌되는 현상. 자연스럽게 나타나는데 그걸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안에 있는 관 안에 있는 스케일 청소를 깨끗하게 해가지고, 그죠? 그 안에 뭔가 미세한 파티클 이런 게 많이 있기 때문에 관 속에 스케일이 막 생긴 거, 그들끼리 있으니까 더 충돌이 더 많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관 청소 이런 걸 하는 거예요. 사람들도 그렇지 않나요? 나중에 피가 있잖아요. 혈관 속에 나이가 들면 이런 현상이 비슷해요. 이게. 콜레스테롤이 쌓여. 그러면 사람이 얘기하는데 목소리 자체가 맑고 청하지 않잖아요.
네.
그런 목소리 나오는 것이 다 이런 현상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관리를 잘 해야 된다. 그리고 열, 가열, 냉각하면 열, 복사, 대류, 예. 뭐 이런 현상들이 열로 인해 가지고 일어나는 거고, 그죠? 여기 전도, 그죠? 복사, 대류, 전도 세 가지의 열에 이동되는 공식을 여러분들 알고 있고, 화학장, 화학 반응, 촉매, 억제, 지시약 이런 거 쓰는 거, 전기장, 예, 자기장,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이디어를 낼 때 이 방법을 쓴다. 그래서 예를 들면 물하고 매트캠을 가지고 연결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계적으로 물을 이동하는 거, 전기적으로 물을 이동하는 거, 화학적으로 이동하는 거, 방법이 다양하게 나오겠죠. 그죠? 해결책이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좋은 해결책이 나오면 이렇게 마술도 할 수 있다. 예, 다 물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매트캠에서 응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아요. 빈 포인트 작용하는 거는 이건 무슨 장으로 이루어질까요? 기계장은 아니겠죠, 그죠? 무슨 장이죠, 이게? 전기장?
예. 그 다음에 암 치료하는 방법. 밀폐된 금속 안에 물 끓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소리를 아는 거죠. 그냥 쉽게 이렇게 봤을 때 수박이 있어요. 수박을 잘라보지 않고 잘 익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떻게 합니까? 네? 두드려 본다. 무슨 방법이지? 예, 소리 내는.
소리나.
또 기계적인 방법, 잘라보는 거잖아요. 예. 그 다음에 기계적인 방법 충돌시켜보는 거고. 그 다음에 화학적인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화학적인 방법. 촉매제 이런 걸 이용하는 거잖아요. 예? 당도 측정기 이런 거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전기적인 장치를 쓰는 거죠. 자기적인 건 어떻게 돼요? 자기장을 쏴보는 거지, 이제. 그러면 장치를 측정하는 장치의 가격이 좀 올라가겠죠. 자기장으로 가면 장치가 좀 비싸집니다. 그죠? 자기장을 쓰는 것 중에 지금 대표적인 것이 MRI 측정하는 장비가 자기장 쓰는 거잖아요. 제일 비싼 장비죠. 그죠? 수박을 익었는지 제대로 아는데 자기장 쓰기는 조금 비쌉니다. 그죠? 그러면 전기장, 화학장을 쓰면 도움 되겠다. 그죠? 예. 그럼 수박을 익었는지 아는지 이 꼭지 부분은 수박 익은 거하고 관계가 없죠.
예.
예, 꼭지 부분은 신선도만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오렌지가 제대로 잘 익어서 달고 맛있는 오렌지를 찾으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매트캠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예? 오렌지? 오렌지 두드려 본다. 예? 그 다음에 색깔 관찰을 해본다. 수박 살 때는 잘 익었으면 이 밑둥이 어떻게 생겼어요? 수박 잘 익었다 하면 밑둥이 어떻게 생겼을까요? 예, 생각해 보세요. 수박이 잘 익은 거하고 오렌지 잘 익은 거하고 밑둥의 형태가 달라. 구조가 달라요. 뭐 이런 거 알면은 우리가 좀 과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생활 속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다른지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